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장대장티비에서 이 새롭게 만드는 코너 사례자를 찾아가는 건데요. 지금 아침 일찍 지금 예, 맥도날드에서 커피에 햄버거에 이 먹으면서 가는데, 성공한 사람들, 실패한 사람들, 그걸 통해서 많은 분들이 이 주변에서 배울 수가 있거든요. 예, 근데 오늘은 지금 만두공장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분 찾아가서 그분이 뭐 금수저가 아니어서 분명히 여기까지 오시기에 굉장히 많은 힘든 일들이 있으셨을 텐데, 또 거기에 관련된 부동산 얘기, 또 사업적인 얘기, 이 모든 게 우리 인생사에 얽혀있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한번 저희가 좀 잘 담아서 예, 여러분들 많은 공부를 할 수 있게 예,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방송을 보신 분들은 실패한 사례도 어, 좋고요, 성공한 사례도 좋고, 요즘에는 이 유튜브상에서 어, 창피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이렇게 해서 실패했다는 걸 과감하게 얘기해서 뭐라 할까요? 자기 속이 후련해진다고 할까요? 또 그러면서 위로도 받고 자기 하시는 일에 또 도움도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오픈들 하시는 것 같은데, 예, 이런 사연도 있으시면 얼마든지 많이 주시고 제가 어디든 찾아가겠습니다. 예, 지금 사례 접수들이 몇 건 돼 있는데 오늘은 첫 번째로 예, 경기도 양주시입니다. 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는 사연 의뢰자분의 사업장입니다. 예, 공장인데요. 예, 만두 공장이라고 합니다. 이거 딱 봐도 규모가 굉장히 커 보이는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유, 잘 지내셨어요?
아이고, 장대장님 사랑합니다.
<laughs> 사랑합니다.
이제 먹고
와, 여기 뭐 무슨 분이야 이거?
저수지 저수지.
저수지예요? 야, 사무실 장난 아니네. 나 여기서 안 나갈래.
네.
와, 아니 몇 명이나 했어요?
백삼십 명.
백삼십 명. 와,
얘가 이제 직원들 생산동인데 카페. 이게, 이게, 예, 쉬는 시간에 잠깐 잠깐 이렇게 올라와서 이게 이제 직원들 휴식 공간이고.
카페도 있어요. 아. 와, 방금 저 직원 일 안 하는데?
쉬는 시간이니까 조금 자율적으로.
네.
음. 근데 얘가 냉동창고.
와, 와, 얼어 죽겠다, 얼어 죽겠어.
아, 이게 금액으로 따지면 십이억 원어치.
네. 만두가 십이억. 어.
이게 들어가면 안 되고, 여기는 삶고, 여기는 탈수하고.
아. 우리 가게에서 이게 만두 비교하면 이거 규모 스케일 자체가 완전히 다르네.
어. 여기서 보관했다가 이제 저쪽으로 가는 거지.
어. 어. 아까 그 냉동실에.
아까 그 창고로.
와, 여기도 춥다.
어, 여기 치워.
<laughs> 어! 깜빡! 어! 대표님, 여기 지금 땅이 몇 평이에요?
오백에서. 여기, 그러니까 저희 공장동이 천사백 평이고요. 여기 물류동이 육백오십 평.
그럼 더하면 한 이천 평?
네. 그리고 이제 저쪽에 또 진입로 쪽이 한 오백 평.
와. 네.
그래서 지금 이천오백 평.
그럼 이천오백 평. 이건 몇 년도에 들어오신 거예요?
어, 공장은 한 십 년 전에 들어왔고요.
네.
그리고 여기 물류센터동은 코로나 막 터졌을 때.
얼마 안 됐네.
예, 그러니까 저희 입주한 거는 작년에 입주했고요.
한 삼, 삼 년, 이, 삼 년?
코로나 막 터지면서 여기 원래 홍삼 공장이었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 사무실, 그러니까 생산 공장은 십 년 전에 들어왔고 여기는
응, 응, 예. 요 물류동은 이제 작년에 들어왔죠.
여기 view가 기가 막힌데 지금.
건물 저, 아유, 저수지.
그럼 여기는 그 홍삼 공장인데 그때 사신 거예요?
아, 그러니까 홍삼 공장이 이제 건물을 짓겠다고 기존 건물 헐고 막 이제 그 포크레인으로 이렇게 바닥 정리하다가 코로나 터진 거예요.
응. 네. 네. 그 얼, 얼마에 사셨어요?
어, 원래 시세가 한 십일억 하는데 <clears throat> 육억 삼천오백에서.
네. 네. 육억 삼천. 그러니까 일단 시세보다 절반에 산 거네.
네, 은행에서 자기네 대출 나간 것만 달라.
와.
음.
그게 항상 그런 것 같아요. 요즘에도 지금 경기가 안 좋아지고 있는데 항상 경기가 안 좋아질 때 누군가는 또 기회가 오는 거거든요.
네네네. 음. 그러니까 위기가 기회.
기회가 곧 기회다.
예, 맞아요.
아. 그러면 옆에 우리 다 해가지고 이천오백 평이잖아요.
건물 지어갖고 왔지. 음. 네네.
그것만 했을 때 가치가 얼마 정도 될까요, 지금?
실제 저희가 그 땅, 건물, 기계 이렇게 해서 딱 세금 계산서 끊고 산 게 이백억 원어치 산 거예요.
네. 아, 샀던 시기로 봤을 때 이백억.
어.
지금은 최소한 그냥 얼추 잡아도 두 배만 잡아도 오백억이네?
네, 네.
약간? 아, 엄청난 부자시네.
아유, 부자는 아니고.
예.
<laughs>
이, 이 공장도 약간 기적같이 어떻게 보면 된 건데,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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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예. 그러니까 오십 평 월세가 저 천 평짜리 공장을 지어갖고 온 거야. 그리고 저거 진 지 얼마 안 돼서 또 이걸 또 진 거고. 이게 건물이 전체가 한 이천오백 평 돼요. 땅도 이천오백 평이지. 그 매출.
대, 대출도 뭐 좀 있죠, 여기?
대출 백삼십억.
백삼십억이면 이 가치에 비하면 뭐, 어.
건물을 져야 되는데 대출이 안 나오는 거야. 왜냐면 저희 공장에 또 기존 대출이 있고 하니까. 근데 이제 건물은 져야 되고, 우리가 마침 냉동 창고가 부족해서 그래서 냉동 창고는 져야 되고, 그래서 이제 설계를 했는데 은행에서 대출이 안 되는 거지. 그래서 이제 건물 져준 그 건설회사한테 부탁을 했지.
음.
이만저만 해서 건물은 좀 져야 되는데 아직까지 좀 상황은 그렇고 어떡하냐 그랬더니 아이고 걱정하지 말라고 져준다 그랬고.
공사비 나중에 줘라.
응.
이제 다 지어서 대출 받아서 이렇게 하겠다고 하면서 계약금 십 원도 안 받고 이제 건물을 져준 거예요. 지금 다 지었는데도 은행에서 대출이 안 나온 거예요.
아니, 대출이 안 나온 거는 담보 가치가 없다는 거. 가치가 없다.
기존 대출이 워낙 많으니까.
많으니까.
그래서 갑자기 건자재가 폭등이 일어난 거지. 네.
요즘처럼 요즘에 지금 건축자재 지금 많이 폭등됐잖아요.
어, 어. 그래서 건축자재가 이제 사십 퍼센트 올랐어. 그때 당시에 우리가 땅값, 이거 건물값 해서 육십억이 들었는데 지금 질라 그러면 백억이 든대. 그래서 담보력이 좋아져서 대출이 다 나왔죠.
와.
그래서 <clears throat> 사람이 좋은 일 많이 하면 운이 따른다.
아, 좋은 일 많이 하네.
이렇게 생각해요.
내가 좋은 일 많이 안 해서 이 모양으로 살아.
<laughs> 인생에는 어느 누구나 굴곡이 있고 또 전세적으로 흐름이 있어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흐름에 역행하는 사람은 이거 다 맞고 힘들고, 흐름을 잘 타는 사람은 이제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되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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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가 가는 방향으로 서핑을 해야 되는데 역으로 올라가려고 그러면 계속 밀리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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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기는 힘들고 그냥 파도 가는 길이 그냥 올라 있었던 거잖아요.
어, 어, 어.
예.
근데 희한하게 남을 도와주면 그 흐름을 타게 되더라고.
아.
선하고 아름다운 비전은 반드시 사람들이 도와주고 반드시 이루어진다.
예. 예. 저 도와 한 통만 줘요, 여기.
<laughs>
한 통만 줘. <laughs> 좀, 요.
그래서 사람이 딱 그 기준이 그거야. 이익이냐 이익이 아니냐, 이건 꼭 문제가 생겨.
아.
옳으냐 옳지 않으냐 해서 옳으면 무조건 하면 꼭 따라오지.
음. 만두는 옳다.
<laughs>
<laughs>
꼭 보면 남의 꿈을 이뤄주기 위해서 내가 노력해주잖아. 그럼 내 꿈은 자동으로 이루어져.
음. 아, 진짜 좋은 말씀이네요.
근데 내가 내 꿈 이루겠다고 막 발버둥 치면 꼭 막히고 안 되고 어렵고.
다, 다 밟고 일어나고. 음. 아, 참 좋네요.
그래서 내가 어디를 가면 조력자 역할 많이 해. 내가 막 리더로 서지 않고 이게 딱 봐서 이제 분위기가 좀 다운된다는 분위기 띄운데 나 하나 이제 희생해.
어, 그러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꼭 내가 튀기 위해서 잘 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 모임이 잘 되기 위해서 내가 희생하는 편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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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파동이요?
어.
그런 게 있었어요?
구십구 년도에 제가 만두 유통을 했어요.
네.
아홉 시 뉴스에 대장균 사건. 몇 달 만에 신용불량자 됐으니까.
아, 세 쌍둥이 중에 만세가 몇 판을 먹었다고요?
어, 세상둥이가. 애들 셋이서 만두 여덟 판 먹은 거야.
예. 애기가?
어.